당사 앞이 아직까지도 대치 상황인 걸로 뭐 나오나 봅니다.
예. <clears throat> 아직까지 예, 대치 중이다.
예, 일곱 시간째 대치 중이라고. 예, 근데 뭐 여러분 이거는 수사예요, 수사. 예, 수사고 뭐 물론 어, 정당이라는 것은 헌법기관이고 예, 특수성이 분명히 있는 것이고 어, 그거에 대해서는 뭐 모르는 바는 아닙니다.
네. 음, 특수성이 있죠, 특수성이. 네.
근데 지금 특검이라는 개별적인 수사기관이 수사 시간과 기간에 제한을 두고 지금 어, 긴밀성을 요하는 압수수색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음. 음. 음.
그리고 이 당원 명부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하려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결국 종교, 종교 쪽에서 들어온 당원들이 얼마나 되는가, 그리고 실제 그 당원들이 정당 민주주의와 대선 경선을 흔들어서 윤석열이 정말로 조작된 후보였다라고 한다면 조작된 경선, 조작된 대선, 그리고 국민의힘이라는 것은 결국 위헌정당, 여기까지 흘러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위헌정당에 대한 여부는 나중에 내란 특검에서 판단한다고 하더라도 대선이 무효가 되면은 선거보조금을 토해내는 문제가 있거든요.
범죄 혐의가 있으니까. 예. 음. 음. 예. 음. 예. 음.
그러니까 자신들의 어떤 생존과 어, 이 생존의 기로에 서 있는 문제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조직적으로 지금 반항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예,
아, 근데 잠시만요. 댓글에 좀 논란이 있는데 국민의힘의 당원은 정확하게 말하면 칠십만입니다. 예, 지금 오백만이 아니고 칠십만인데, 예, 그게 아까 좀 잘못 올라가서 지금 많은 분들이 댓글로 하시는데 민주당이 한 이백만 되고 국민의힘은 칠십만 정도.
음, 그래요?
근데 그게 아마 좀 줄었다고 하면은 한 오십에서 칠십만 정도 되니까 그거는 정정을 바로 잡겠습니다.
음. 아, 그거 근데 이제 그거는 참고로 그냥 국민의힘 박, 박성, 박성훈, 박성훈 수석 대변인이 얘기한 워딩을 딴 것만 일단 말씀드릴게요.
정우, 박성훈, 예, 워딩을 딴 건데, 아, 그건 아니에요. 예, 박성훈 출처를.
특검이 요청하고 있는 오백만 국민의힘 당원 명부 전체를 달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부적절한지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건 bluffing을 한 거지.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요거는 bluffing이라기보다는 당원이라는 게 입당한 사람이 있고 탈당한 사람 있잖아요.
음.
그걸 아마 다 합쳐서 저렇게 얘기를 했을 거예요.
아.
근데 그래서 한 오백만 명 정도의 명부, 그걸 가지고 한다는데 지금 당원 숫자는 오백만은 아니고, 예, 칠십만 정도 됩니다.
음. 네.
근데 오십에서 칠십만 사이 그렇게 정정을 하겠습니다.
음. 네. 근데 그 중에 스무 명 줬다는 거예요. 스무 명.
네.
이십 명만 협조한다라는 건 사실상 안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이게 뭐, 뭐 오만이든 오십만이든 실제로 확보하려고 하는 전체 당원 명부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
네. 근데 그게 핵심이지. 협조한 게 얼마 없다.
근데 그거를 다 일단은 가지고 오든지 협조를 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스무 명만 협조하겠다라는 게 이게 전산 협조를 조차도 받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수사 방해 행위 아니겠습니까?
예. 예. 음. 음. 예.
이제 그 본질을 지적하려고 한 거니까 뭐 당연히 여러분들이 어, 예, 뭐 그, 음, 네네,
음. 네. 아니, 저 같은 사람도 있잖아요. 저도 당원 가입했다가 탈당을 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사람들의 명부도 당에 남아는 있죠, 기록이. 그러니까 그걸 다 합쳐서 이제 아마 박성훈이 뭐 오백만 정도 얘기한 것 같은데, 뭐 그건 이렇게 본질적인 건 아니고 현재 당원은 오십만에서 칠십만.
음, 음,
요거 정정할 테니까 예, 댓글로는 그 정정 받아주시면 될 것 같고,
음, 예, 예, 또 여러분들이 또 국민의힘 그 당원 숫자를 굉장히 좀 이렇게 부풀리기 했다라는, 저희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지금 기사에 나와 있는 거, 예, 인용하다 보니까 그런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네. 그러니까 그걸 이제 인용을 한 거니까. 예. 아니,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당원 명부 같은 게 굉장히 은밀하게 관리돼야 되는 건 맞아요.
네,
그리고 정당의 자율권이라는 것도 우리 아까 영식 앵커님 말씀해 주신 대로 정당이 헌법기관이기 때문에 상당히 자제돼야 되는 건 맞는데, 그 자제되고 정당의 자율권을 존중한다는 것이 국민의힘의 조직적인 범죄까지 성역화시켜주는 자율권은 아니거든요.
음, 그래요. 예. 아, 그럼요.
그러니까 범죄 혐의가 있고 법원에서 영장을 발부했다는 것은 범죄 혐의가 소명이 됐기 때문에 영장을 발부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특검이 집행하느냐 마느냐는 특검의 선택인 거고 하겠다고 하면 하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영장을 누가 막습니까?
음.
아니 헌법기관이라 그래가지고 국회의원들 안 잡아넣습니까?
음.
국회의원도 헌법기관이에요.
음.
체포동의 거쳐가지고 다 잡아넣습니다. 국회의원들도.
아.
그리고 마찬가지입니다. 법원도 법원의 독립, 사법의 독립은 우리 헌법에서 규정하고 있어요. 그걸 부인하는 바가 아닙니다.
네.
근데 만약에 사법부도 사법의 독립이라는 허울 가지고서 사법부 구성원들의 범죄를 막을 수 있습니까? 그건 안 되잖아요.
음. 음.
룸사롱 가고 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이거는 사법의 독립, 정당의 자율권 이걸 가지고 범죄까지 정당화시킬 수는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압수수색 그리고 지금 특검의 강제수사 이건 정당한 것이다.
음. 음.
이거 시비 걸 수는 없어요.
음.
정당의 자율권을 무시하자는 게 아니라 영장을 집행할 책임이 있는 거지.
네.
특검은 해야 됩니다.
그렇죠.
뭐, 뭐 정당이라고 해서 성역입니까? 뭐 수사 못합니까? 그럼 국민의힘 죄를 짓지 말든가. 숨는 자가 그리고 떳떳하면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본인들이.
범인이다. 수사받아라. 그렇죠.
근데 왜 자꾸 이렇게 떳떳하지 못하게 사는 거예요? 왜 수사를 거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범인이다.
거부하는 자가 이렇게 되잖아요 저희가.
네. 근데 이제 그 윤상현도 에스엔에스에 오늘의 비극을 막지 못해서 국민 여러분께 깊이 사죄드린다.
예. 윤상현
예, 조경태는 전직 대통령 부인도 죄 지으면 죄값 치러야 된다.
아주 당연한 얘기입니다.
뭐 이런 식이고요.
예.
김문수 후보, 정치적 복수에 눈이 멀었다.
네.
장동혁 후보, 이재명 정부가 망나니 칼춤을 추고 있는 특검을 이용해서 광란의 권력 파티를 하고 있다.
네.
안철수 의원, 어, <laughs> 참담하다. 이제 정신을 차리고 윤석열 부부와 절연해야 된다. 그러니까 압수수색에 대해서 얘기하거나 어, 이 김건희 구속에 대해서 평가한 국민의힘 인사들에 대한 오늘 워딩이었고요.
네. 아하.
그리고 송언석 원내대표 같은 경우에는 김건희 윤석열 동반 구속에 대해서 별도로 드릴 말씀이 없다.
예. 아.
특검의 수사가 법과 규정에 따라서 정당하게 정상적으로 공정하게 진행되기를 바란다라는 말로 대신하겠다.
음.
그러니까 지금 김건희 윤석열에 대한 그 구속에 대해서는 입장 없음.
음. 예.
근데 본인들에 대한 압수수색은 정치 탄압, 야당 탄압, 정치 보복.
그건 싫고. 근데 둘 중에 하나만 하지 뭐. 둘 중에 하나만. 예.
글쎄요, 저는 이거는 그 이게 국민의힘이 실제 본인들이 공당으로 존립하고 싶다면 이 당원 명부 정도는 임의 제출을 하는 게 맞다고 봐요.
예. 아. 예.
왜냐하면 지금 본인들도 사건의 흐름을 보고 있을 거 아니에요.
보고 있죠.
통일교에서 들어왔지, 신천지에서 들어왔지, 국민의힘 있는 당원들이 오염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 오염돼 있는 정당으로 지금 전당대회를 치를 수 있는 상황도 전 안 된다고 봐요.
예. 네.
치러봐야 어차피 오염된 후보가 뽑히는 거예요.
그렇죠.
아니 독수 독과 아닙니까?
예.
아니 뿌리가 썩었는데 열매가 당연히 썩게 나오죠.
독수독과 이론. 그렇죠.
윤석열이 썩은 열매였고 그 썩은 열매가 대한민국을 썩게 만들었잖아.
예.
일말의 책임의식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 국민의힘이 윤석열을 탄생시킨 과오가 있는 집단입니다.
음.
그럼 이제부터라도 특검의 수사에 협조해서 다 털어내고 새로 시작하는 게 맞죠. 근데 이거를 지금 대치하면서 정치 탄압이라고 부르짖는 게 그 이들에게도 도움이 안 돼요.
그렇죠. 설득력이 없지. 그렇죠.
도움이 안 돼요.
예. 아니 그래서 뭐 일단은 특검에서 이제 타겟을 국민의힘으로 잘 잡았고요.
네.
앞으로 이제 김건희는 어제 영장 발부가 됐으니까 이제는 김건희와 함께 국정을 농단하고 정당의 공천을 농단한 그 행위들에 대해서 저는 그겁니다.
음. 음. 예.
죄를 더 물으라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다고 덜 물어서도 안 됩니다.
네.
저지른 거에 대해서만 죄값을 정확하게 물어라.
그렇지.
할 일만 해라.
맞습니다.
과하게 할 것도 없어요. 그냥 할 일만 하면 됩니다. 할 일만.
음.
그래서 저는 특검이 이제 앞으로 지금부터 들어갈 수사 대상은 국민의힘, 그리고 김건희 특검에는 잘 생각해 보시면 범죄를 덮어줬던 검사들이 있어요.
예. 음.
서울중앙지검장 이창수, 그리고 그 조상원 사차장 검사, 그리고 그 밑에 최재훈이 특수 이 부장, 반부패 이 부장, 그러니까 요런 자들에 대해서 이제는 수사의 칼날을 들이대야, 그래야 특검답다.
이창수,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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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상원. 아. 아, 아. 예, 특수부장. 그치, 그치. 어. 네. 나.
전 그때 박수 친다 했습니다.
네.
저는 아직은 박수 못 쳐요.
음.
김건희 구속된 것까지 잘했지만 저는 국민의힘과 검찰까지 특검이 수사를 해야 전 박수를 칠 겁니다.
음.
그때 아껴놨다가 제가 얼마나 박수 치는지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네. 음. 심우정도 털어야지.
그렇죠.
예.
싹 다 털어야 됩니다.
예.
이창수, 조상원이, 최재훈이.
예. 아, 도, 그러니까 지금 보면 특검이 김건희를 구속시킨 사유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일 차 시기에 있었던 주범 혐의입니다.
<clears throat> 예. <clears throat> 맞습니다.
근데 이거를 가장 최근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무혐의를 줘버리잖아.
예. 음.
그리고 또 뭡니까? 뭐, 뭐, 저기 디올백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수사를 개차반으로 했잖아요.
맞아요. 음.
근데 이거에 대한 책임이 누구에게 있느냐.
다 덮어줬잖아. 예.
당시 중앙지검장과 뭐 차장검사와 또 부장검사들에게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laughs> 자꾸 뭐가
아, 저도 나 무슨 유령인 줄 알았어 방금.
아니 뭐야 이거.
락앤롤 락커가 나네. 락커 아까 한 락커가 등장하셨네.
어 그러니까 아니 나는 한 락커도 사실은 과거 윤석열 검찰에 대한 행태에 대해서 비판하지 않을 거라면 사실 대선 후보고 자시고 나오면 안 돼요.
예. 예. 그래, 정치할 자격이 없죠.
정치할 자격이 없지.
예.